이름 양채원. 무슨 얘기할까? 배고파.
찍고 있어?
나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진짜?
무슨 얘기할까? 너무 배고파.
나도 오늘 급식.
오늘 고구마 치즈 돈가스.
미트 아니야, 고구마 치즈 가스야. 돈가스 아니야.
고구마 치즈 가스.
헐, 완전 맛있겠다.
어, 미트볼 스파게티.
나는 크림이 더 좋아.
어, 나도 크림. 나는 나 크림이랑 알리오 올리오.
나도.
완전 맛있겠다.
근데 또 지면 먹지.
그리고 또 지금 먹고 싶은 거, 아, 나 어제 대떡에 대떡 시키려고 했거든.
응.
근데 배달팁이 사천오백 원인 거야.
개떡이 뭐야?
그 로제 떡볶이.
그 떡볶이.
신참 아니고?
몰라, 나 그냥, 그냥 얘네들이 말하길래 맛있어 보여 시켰는데 배달팁 사천오백 원이길래 포기했지.
됐죠? 뭐가?
어, 그 왜 비싸?
대떡.
그 여기 안 파, 여기 없는 거야, 지점이?
어, 상인이 있어. 그래가지고 그냥, 그니까.
어, 근데 그래도 보통 삼천 원 아니야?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배달팁 사천오백 원이길래 서혜원이 엽떡 로제가 더 맛있다길래 오늘 엽떡 로제 시키려. 오늘 어, 최근에 나왔대.
엽떡도 로제가 있어? 나 신참, 신참 로제도 맛있어.
그래서 진짜? 그러면 근데 엽떡 사천 원 할인해서 그럼 오늘은 엽떡 먹고 다음에 신참 먹어볼게.
아, 나도 먹고 싶다.
토요일 아, 나 토요일 날 자습 안 하지.
토요일에 학교에서 먹어?
어, 학교에서 학교에서 안 주고 그냥 사서 먹어.
시켜 먹어도 돼?
어, 시켜 먹어도 돼.
허락해줬어, 쌤이?
토요일 날 허락 그럼 시켜 먹어도 되지 않을까? 쌤들도 시켜 먹는데.
진짜?
그 누구 누구 쌤 인스타 들어가 보니까 엄청 시켜 먹던데.
누구지?
손정희 쌤인가?
손주이 쌤 인스타 친구야?
아니 그냥 그냥 들어가 봤어. 일 학년 때 한번 들어갔던 기억으로 다시 들어가봤는데 쌤 엄청 시켜 먹던데 쌤들끼리.
토요일에 근데 없으니까 시켜 먹어야지. 우리도 허락해주나?
그니까. 근데 급식 그래 시켜 시켜 근데 토요일 날은 어차피 점심 안 주니까 해줄걸?
토요일 날 어차피 토, 토자 되는 거. 아, 자꾸, 어, 나 약간 시간 진짜 버릇 들어진 것 같아. 자꾸 잠 와. 그래서, 그리고 쌤 수업 별로 안 들어.
어.
쌤, 근데 쌤이 그 미트로 쌤? 평양쌤 근데 약간 오늘 내가 근데 내가 오늘 보려고 했어.
어.
근데 이렇게 했는데 여기만 이렇게 다시 이렇게 빼냈어.
진짜?
몰라 근데 보이진 않았는데 약간 요쪽은 계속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다시 이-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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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내려놓은 거 같아.
아 이게 버릇인데 이렇게 하려다가 어.
뭐였어? 근데 오늘은 안 겠지.
와, 찍고 있어?
아 찍고 있어. 약간 지금 소소한 토크 타임 하고 있거든.
어 약간 쌤 욕했는데?
<laughs>
십이 분에 구십.
야, 우리, 아, 유튜브에 있잖아. 내 이름 치잖아? 그럼 바로 뜬디 우리 거.
진짜? 우리 영상 많아서 그런가 보다 이제.
많이야?
아 근데 야 채널명 어떻게 바꿔? 양씨의 아 양씨를 채원씨의 일일 그걸로 해야 되는데.
그랬어. 그래서 옷을 갈아입겠어요.
아니, 구독자 몇 명이야?
다섯 명.
아니 근데 우리 그거 홍보해야 되는 거 아니야?
홍보?
내가, 내가 오늘 볼게.
그래. 야 그거 각자 단톡에다가 링크 올려서 <laughs> 영상 좀 많이 봐줘.
아, 아, 예쁜데, 아, 예쁜데, 그러면. 너무.
다리 다리쇼 다리쇼. 뭐야, 옷 벗방 찍어? 어! 어!
저요?
어? 너 녹화 중 아니지?
녹화 중이야.
어?
근데 그냥 그냥 찍고 있는 거야.
옷 벗고 있는데?
아, 나 이거 한 개
나 어제 양채연한테 댓글 하트 받았어.
뭐라 뭐라 썼어?
그건 안 알려줄 건데.
그래. 나중에 들어가서 볼게.
왜 끼고 있는 거야?
어, 뭐야, 찍고 있었네.
약간 지금 소소한 스몰 토크 중이거든.
Hi.
뭐, 뭐 얘기해야 되나?
오늘 이거 입었어.
아, 그럼 그거 얘기해줘.
왜?
뽀글이, 뽀글이 빤 얘기해줘.
왜냐면 뽀글이 빨았기 때문에.
어, 이거 우리 반에 이거 똑같은 거 이, 이, 또 입은 애 있는 거 같던데?
아, 야, 나도 빨아야
진짜?
우리 반에 관심이 없어서.
헐, 진짜 개너무해.
난 사실 조금 이 학년 더.
우리 반에 누구인지도 모르겠어, 나는.
그냥
우리 반에 누구인지도
심했다.
좋은데.
모르겠어.
도영아, 그건 조금 그래.
이름, 이름도 모르겠고 나는
너 여기 앉아.
진짜 심했다.
그냥 이번, 이번, 이번 학년 포기하려고.
어? 너 여기 앉아.
심했다.
어제 약간 나 지금 그거 왔어. 고삼 건 뭐라 해야 되지? 권태기? 뭐라 해야 되지?
인, 인생 권태기?
그 어, 뭐였어? 어, 약간 나 원래 안 그랬는데 갑자기 어제부터 완전 우울해졌어. 아무 일도 없는데 너무 우울해.
진짜. 어.
노래 추천해줄게.
빨리 행복한 그런 거.
뭐야, 왜 양치원?
아니면, 아니면 완전 재밌는 거 봐.
나 행복한 얘기 좀 해주면 안 돼?
나 이거 신어볼래.
그래?
이거 몇이야?
이백오십. 근데 왜냐면 학교에서 난 안 신어보여.
우와. 아, 네.
왜냐면 내가 예전에 학교에서 걷어가지고 공부만 시킨
너무 좋아. 그래, 난 그것도 좀 안 돼.
그냥 옛날에 아니 분명히 나는 고삼이지만
한번 걸어볼게. 아, 대박 싫어.
고등학생일 때까지 행복했는데.
어, 맞아.
언제까지?
근데 어제 어제 어제까지 행복했는데 갑자기 어제부터 우울해졌어.
진짜?
또 또 그 시기가 왔나 봐.
맞아, 원래 그렇게 그 여기 왜 이렇게 됐어?
아, 난 아침에 일어나면 아, 좀
헐. 야, 완전 보들보들 말랑말랑해. 근데 이게 이백오십이니까 나 이백삼십 하면 작은 거 아니야?
이백사십삼 슬리퍼 크게 신어도 되잖아.
나 이백삼십 했는데. 샀어 이미.
이거 샀어.
근데 정 사이즈로 사면 맞을걸? 난 이백오십이라서 이백오십.
수민이도 이거 아니야?
진짜?
어, 맞을걸?
아, 진짜?
왜냐면, 어,
근데 나 이백삼십인데 그러면 이거보다 이 센티미터 작은 거잖아?
어.
근데 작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니야?
근데 나는 정 사이즈인데, 나한테는?
몰라? 겠지 뭐.
왜냐면 나 이백오십오거든, 내 발이.
아, 진짜?
어.
에, 그건 괜찮겠다. 완전 몰랑몰랑해. 다시 돌려줄게.
뭘 먹어?
아, 흰색 하고 싶었는데.
근데 흰색도 애들 많이 신더라. 김민서도, 김민서도 흰색이야.
진짜? 오, 흰색이 예쁘던데.
맞아, 흰색이 더 예뻐.
아, 나 이거 계속 해보고 싶어.
어, 우리 계속 얘기하고 있을 거냐, 신경 안 쓰고.
야, 어제 그거 봤어? 나 노가리 봤는데 너무 재밌었어.
야, 나도.
맞지?
그게, 그게 제일 재밌어.
어. 근데 그거 자꾸 중간에 오디오 계속 눌려가지고
몰라.
그니까, 안 들려.
좀 마음이, 아, 마음이 아팠어. 그래, 막 열심히 들었어.
나 어제 혼난 이후로 별로 하고 싶지 않아, 선도부 생활.
영국인데?
아, 그건 나도 그렇게 규칙적으로 살고 싶지 않단 말이야.
어, 영어 어딨지? 아, 영어 여기 있나?
없는디? 영어 그 빨간색인데?
사람 사라졌어.
오. 꺼? 이제 꺼? 쌤 오면 끌까? 이제 끌까?
내 수업, 수업 시간에 공부하는 모습도 찍어.
어, 야, 찍을래?
여, 여기 올려서
난 못해. <laughs> 난 못해.
그니까.
이렇게 있으면 되잖아.
저기서 바로 보이.
보여?
그러면 이참에 홍보해. 쌤이 뭐 하는데 가면은 유튜브 찍어요 이러면서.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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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보여.
여기 가릴래? 책으로? 이렇게?
아,
그니까, 이, 이름 보여? 여기서 보여?
보일걸?
휴대폰 딴짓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영상 찍으면 좀 나름 심이 있다 해.
<laughs>
야, 아니, 애초에 쟤 들고 오는 게 안 되잖아.
잘 됐어.
근데 아까, 아까 수업 시간에 이거 그 필기하는
이거 필기할 때 뭐가 뭐가?
이거 뒤에 다 해놔야 돼.
야, 놀라운 상황.
왜?
안경 없어지.
에? 놔두고 온 거 아니야?
야, 누가 가져왔어? 놔주고 왔나?
놔주고 나한테는 없는데? 칠 번에 놔두고 온 거 아니야?
아,
저기 저기
지금 한번 올라갔다 온다 이거.
안경 사라졌대. 이 화장실에 냅두고 온 거 아니야?
화장실 왜?
저 화장실 갔다 오자.
아니, 여기 내 쪽.
아, 냅두고 갔어?
하면 이제
끝나.
어쩔 수 없다. 정경세로 사야겠다.
우리 이거 산악.